그리고 또 커져요. 자, 이 정도 크기가 되면은 제법 이제 새끼 손톱만 해져요, 크기가. 그쵸? 보통 이 정도 때 산란 해체를 합니다. 자, 여기서 이 애벌레가 먹고 먹고 또 성장을 하면은 자, 이렇게 꽉꽉 들어찬 일령 애벌레가 됩니다. 몸이 지금 빵빵하죠? 이 정도 크기의 일령 애벌레는 이제 몸에 영양을 축적한 다음에 탈피를 할 준비를 해요. 첫 번째 탈피. 일령 애벌레에서 이령으로의 탈피죠. 자, 일령 애벌레 한번 볼까요? 자, 보이시는 이 유충이 일령 애벌레입니다. 이렇게 보이시면 크기가 얼마나 커졌는지 잘 보시겠죠?
스마트 교육이야. 뻐꾸기도 스마트 교육.
자, 이렇게 일령 애벌레 옆에 이령을 더 볼게요. 갑자기 엄청 커졌죠? 하지만 이 일령 애벌레도 먹이를 먹으면서 또 더 커집니다. 자, 이렇게 일령 애벌레가 먹이를 먹으면서 이렇게 커지고 그리고 더 커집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친구는 삼령 애벌레예요. 일령 애벌레에서 삼령으로 탈피를 한 거죠. 잠깐 머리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이때부터 갑자기 머리가 갑자기 엄청 커집니다. 갑자기 엄청 커졌죠? 이렇게 보시면 또 잘 감이 안 오실 거예요. 여기서 성장을 계속합니다. 우와, 엄청 크죠? 이 친구는 아마 왼쪽 개체는 암컷인가 봐요. 오른쪽 개체가 수컷인 것 같습니다. 머리 크기가 큰 차이가 나죠. 머리 크기로도 대강의 암수 구분이 가능해요. 자, 그리고 또 이 삼령 애벌레가 커졌어요. 엄청 커졌죠? 이 유충은 또다시 먹이를 먹으면서 더 커집니다. 자, 또 커졌어요. 여기서 또 톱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또 커집니다. 여기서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렇게, 와, 몸이 갑자기 엄청 커졌죠. 이 삼령 애벌레하고 일령 애벌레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얼마나 갑자기 커졌을까요? 자, 한입거리죠. 한입거리. 갑자기 엄청나게 커졌습니다. 삼령 애벌레가 갑자기 거인처럼 커졌어요. 옆에 있는 사-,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갑자기 무척 작아.
약간 이제 다른.